믿을 수 있나요? 수상 경력에 빛나는 거대한 채소를 키우는 비밀에는 화학물질이 전혀 사용되지 않습니다. 아미시 농부들은 세대를 거쳐 자연적인 방법을 완성해왔으며 꾸준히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잊혀진 기술들은 비용이 거의 들지 않지만 일반 작물보다 2배 크기의 수확을 가져옵니다. 그들의 10가지 비밀을 함께 알아봅시다. 1. 살아있는 대성당으로서의 토양. 아미시 농업 철학은 깊고 의미 있는 접근에서 시작됩니다. 그들은 단순히 토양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토양을 건설합니다. 이러한 관점은 모든 농업 관행의 기반이 되며 어떤 화학물질도 없이 뛰어난 채소를 재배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합니다. 전통적인 아미시 농부들은 토양을 살아있는 대성당으로 여기며 각 층이 고유한 역할을 합니다. 맨 아래층은 큰 유기물로 구성되어 장기적인 분해와 효과적인 배수를 돕습니다. 중간층은 부분적으로 분해된 물질로 성장기 내내 토양 생물을 유지합니다. 맨 위층은 잘 숙성된 퇴비로 구성되어 어린 묘목에게 즉각적인 영양을 제공합니다. 아미시 정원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놀라운 지렁이 밀도입니다. 대부분의 정원이 입방피트당 510마리의 지렁이를 갖는 반면 아미시 정원은 입방피트당 30마리 이상의 지렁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천연 경운기들은 토양을 통기시키고 영양소를 처리하며 뿌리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생물학적 통로를 만들어줍니다. 이들은 정원이 너무나 지렁이로 가득해서 여기 지렁이들도 시민권을 신청하고 있다고 농담하곤 합니다. 이 살아있는 토양 구조는 하룻밤 사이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미시 농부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35년에 걸쳐 생명이 넘치는 토양을 조성한 후 비로소 놀라운 수확을 기대합니다. 이러한 인내는 그들의 땅에 대한 책임감과 깊은 유대감을 반영합니다. 그 보상은 대단합니다. 살아있는 토양에서 자란 채소는 더 강하고 넓은 뿌리를 형성하며 영양분을 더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질병과 가뭄에 더 잘 견딥니다. 무엇보다도 이 과정은 전적으로 무료이며 매년 약 $100의 화학 비료 비용을 절감합니다. T. 거름차, 액체 황금. 왜 아미시 채소가 그렇게 놀라운 크기로 자라는지 궁금하셨나요? 그 비밀은 펜실베이니아와 오하이오의 헛간 뒤편에서 조용히 발효되고 있는 거름차에 있습니다.
시중 비료와는 달리 이 액체 황금은 주방 쓰레기를 식물 영양으로 전환하는 14일간의 발효 과정을 거쳐 만들어집니다. 시작은 빗물입니다. 염소가 포함된 수돗물은 유익한 박테리아를 죽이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빗물은 나무통에 수집되며 이후 예상치 못한 재료들이 첨가됩니다. 칼슘을 위한 으깬 달걀 껍질, 인을 위한 생선뼈, 미생물 먹이를 위한 당밀이 첨가됩니다. 한 아미시 할머니는 7일째에 신선한 우유를 한 방울 넣으면 잠자고 있는 도우미들이 깨어난다고 확신합니다. 발효 과정은 나무 주걱으로 매일 저어주어야 하며 금속은 미생물 활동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발효가 진행되면서 혼합물은 거품이 생기고 특유의 흙냄새를 풍깁니다. 현지인들은 아미시 정원은 채소들이 샴페인을 마시는 곳이라고 농담합니다. 거름차 한 스푼에는 40억 개가 넘는 유익한 미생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완성 여부는 거품으로 판단합니다. 한 스푼을 퍼서 다시 통에 붓고 10개 이상의 거품이 생기면 발효가 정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거름차는 미생물들이 먹이를 다 소비하기 전에 24시간 이내에 사용해야 합니다. 묘목에는 10조 1로 희석한 용액을 주며 성숙한 식물에는 2주마다 원액을 줍니다. 결과는 명확합니다. 아미시 토마토와 같은 영양이 풍부한 채소는 일반 품종보다 라이코펜이 34% 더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방법은 전적으로 무료이며 매년 약 $60의 비료 및 성장 촉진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3. 나무재의 정원의 금벽난로에서 정원으로 아미시는 나무재를 미네랄의 보고로 활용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를 버리지만 아미시는 그 안에 18가지 필수 미량 영양소가 들어있다고 봅니다. 칼륨, 칼슘, 마그네슘이 핵심이며 빠른 채소 성장을 촉진합니다. 하지만 모든 재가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참나무와 단풍나무 같은 활엽수가 가장 높은 미네랄 함량을 제공합니다. 아미시는 가구보다도 불쏘시개를 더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사용량도 엄격히 측정됩니다. 대부분의 채소에는 10제곱피트당 약 한 컵 정도의 얇은 층을 뿌려서 표면에 가볍게 섞어줍니다.
기록을 목표로 하는 작물은 특별한 관리를 받습니다. 토마토는 심을 때 재로 비료를 주며 당근과 같은 채소는 잎이 6인치 정도 자랐을 때 처리됩니다. 시기도 중요합니다. 재는 알칼리도를 낮추고 영양소 고정을 방지하기 위해 최소 2주 전에 적용됩니다. 이처럼 세심한 접근 방식은 pH가 너무 높아지는 과용을 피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 결과는 인상적입니다. 나무재로 처리된 정원은 그렇지 않은 곳보다 수확량이 28.32% 증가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채소의 미네랄 밀도가 크게 향상되어 더 맛있고 오래가는 수확물을 만들어냅니다. 무엇보다도 이 방법은 전적으로 무료이며 매년 약 $50 5의 미네랄 보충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4. 공간 순환 주기 윤작은 아미시만의 기술은 아니지만 그들은 이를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렸고 공간 순환 spatial cycle이라고 부릅니다. 많은 공동체에서 작물을 7가지 계통으로 나누고 동일한 계통은 연속해서 같은 토양에 심지 않습니다. 뿌리 채소는 잎 채소가 수확된 자리에서 재배하지 않으며 토마토는 콩 다음에 오지 않습니다. 각 식물은 특정 영양소를 남기고 다른 영양소는 고갈시키며 이는 생물학적 리듬을 형성합니다. 비밀은 꼼꼼한 기록에 있습니다. 소규모 정원은 종이 지도 위에 구획되어 세대를 거쳐 전해집니다. 일곱 번째 해에는 정원을 완전히 묵혀두어 작은 공간일지라도 토양이 회복되도록 합니다. 수십 년간의 자료는 그 효과를 입증합니다. 적절하게 순환된 아미시 정원은 무작위로 심은 정원보다 무게 기준으로 41% 더 많은 수확량을 기록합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세 번째 순환 주기가 두 번째보다 더 높은 성과를 낸다는 점으로 누적된 효과를 증명합니다. 그들은 농담 삼아 말합니다. 우리의 정원 지도는 은퇴 계획보다도 더 정교하지요. 무엇보다도 이 방법은 무료이며 연간 약 $50의 토양 개량제 비용을 절감합니다. 아취 바이오차. 검은 황금. 아미시는 바이오차를 검은 황금이라 부릅니다. 정원 쓰레기를 원추형 구덩이에서 산소를 제한한 채 천천히 태워 만들어지는 기적 같은 탄소 농축 물질입니다.
하지만 신선한 바이오차는 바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먼저 충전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아미쉬는 신선한 바이오차를 최소 2주간 퇴비차에 담가 미세한 기공에 유익한 박테리아와 영양분을 채웁니다. 실험 결과는 그 가치를 보여줍니다. 아미시 바이오차를 섞은 모래 토양은 물을 93% 더 잘 보유하며 가뭄 시 관개 필요성을 크게 줄여줍니다. 점토 토양은 더 가벼워지고 배수가 개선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바이오차가 일반 비료에서 흔히 손실되는 질소를 보존하도록 돕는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바이오차는 우리 조부모님이 태어나기 전부터 토양을 개선해 왔다고 말합니다. 새 정원에는 바이오차를 많이 뿌리고 기존 정원에는 지렁이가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얇게 겉틀게 덮습니다. 대형 작물은 식재 구멍에 직접 바이오차를 투입합니다. 이 역시 무료이며 연간 약 $60의 토양 개량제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6. 동물과의 공생. 아미시 정원에 들어가면 눈에 띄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동물이 단지 농장 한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원의 핵심 일부라는 점입니다. 식물과 동물 간의 협력은 화학물질 없이도 놀라운 재배를 가능케 합니다. 토끼장은 퇴비 더미 위에 설치되어 있으며 토끼 분뇨는 닭 분뇨의 2배, 소 분뇨의 4배나 되는 질소를 공급해 매우 비옥한 구역을 만들어줍니다. 닭은 수확 후 정원에 풀어놓아 잡초를 긁고 해충 알을 먹으며 영양이 풍부한 분뇨를 남깁니다. 이 자연 해충 방제 방식은 해충의 생애 주기를 끊어 화학물질 없이도 효과를 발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닭이 있는 정원은 다음 해에 해충 문제가 71% 감소합니다. 오리와 거위는 해충 방제 전문입니다. 닭과 달리 식물을 긁지 않기 때문에 성장기에도 정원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거위는 채소보다 잡초를 선호하여 더욱 유용합니다. 식이 조절은 매우 중요합니다. 과잉 방목이나 과도한 비료 투입을 막기 위해 동물은 일정한 스케줄로 정원 구역을 순환합니다. 정원 한 구역에 닭이 3일간 머문 후 수주간 휴식을 주고 다시 식재합니다. 아미시는 말합니다. 동물은 사료로 임금받는 일꾼이며 절대 불평하지 않지요. 이 역시 무료이며 연간 약 $40의 농약 비용을 절감합니다. 7. 공기의 흐름 과학. 종종 간과되는 공기 흐름 요소를 아미시는 과학의 수준으로 끌어올려 더 건강한 식물과 더 큰 수확을 이끌어냅니다. 적절한 공기 흐름은 습하고 정체된 환경에서 발생하는 곰팡이, 질병을 예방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미쉬 정원은 유사한 작물을 재배하는 일반 정원보다 곰팡이 문제가 37% 적습니다. 비밀은 정밀한 식물 배열과 간격에 있습니다. 아미쉬 정원은 줄이 아닌 공기를 유도하는 패턴에 따라 식재됩니다. 키 큰 식물이 키 작은 식물의 바람길을 막지 않도록 배치하며 식물마다 통풍 필요성에 따라 위치가 결정됩니다. IP 채소는 습한 날에는 넓게, 건조한 날에는 좁게 심습니다. 식물 높이는 계단식으로 배치되어 높은 옥수수 옆에 중간 높이의 고추, 그 옆에 낮은 호박이 위치합니다. 이러한 연속성은 바람 소용돌이를 형성하여 식물 줄기를 단련시키고 이는 나무가 바람에 의해 강해지는 것과 유사합니다. 측정 결과 아미쉬 방식의 식물은 일반 줄재배보다 줄기가 30% 두껍습니다. 두꺼운 줄기는 무거운 작물도 잘 지탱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우린 내일 바람 방향도 저녁 뉴스보다 더 잘 맞춰요. 이 방식은 무료이며 연간 약 $30의 살균제 비용을 절감합니다. 8. 유동식 지지 시스템. 토마토가 너무 무거워 쓰러지는 걸 본 적이 있나요? 아미쉬는 이 문제를 한 세기 전 이미 해결했습니다. 그들의 유동 지지 시스템은 시중의 고정 지지대와 완전히 다릅니다. 고정형 지지대는 식물이 그 주위를 감고 자라지만 아미쉬 방식은 식물과 함께 성장합니다. 자연 재료로 만든 견고한 프레임에서 시작되며 어린 식물은 최소한의 지지를 받고 줄기가 두꺼워지고 열매가 자라면 지지대도 함께 확장됩니다. 핵심은 줄기를 압박하지 않도록 자동으로 느슨해지는 매듭입니다. 측정에 따르면 아미쉬 지지 시스템을 사용하는 식물은 일반 지지대를 사용하는 것보다 줄기가 28% 더 두껍습니다. 잘 지지된 식물은 에너지를 줄기 강화 대신 열매 형성에 집중할 수 있어 같은 품종일 경우 무게 기준 수확량이 81% 증가합니다. 지지 구조는 성장기에 따라 점차 위로 올려지며 식물의 꼭대기를 최적의 햇빛 방향으로 이끕니다. 그들의 토마토 지지대는 너무도 효과적이고 아름다워 주말 정원사들이 사진 찍으러 수 마일을 운전해 온다고 합니다. 이 방식은 무료이며 연간 약 $50의 수확 손실을 줄여줍니다. 9. 씨앗 깨우기. 씨앗은 거대한 채소로 자랄 모든 것을 내포하고 있지만 아미쉬는 세대를 거쳐 완성된 특별한 기술로 그 잠재력을 깨웁니다. 씨앗 깨우기는 파종수 주전에 시작됩니다. 씨앗은 단순히 땅에 심는 것이 아니라 23일간 일반 방식보다 앞서 자라도록 준비하는 의식을 거칩니다.
이 기법의 핵심은 봄을 모방한 온도 조절입니다. 씨앗은 3.4디그치의 냉온 상태를 거쳐 점차 따뜻한 온도로 이동하며 일반 파종에서는 작동하지 않는 호르몬이 활성화됩니다. 아미쉬는 화분 대신 특별한 퇴비, 흙, 작물별 맞춤 미네랄 혼합물로 만든 사각 토양 블록을 사용합니다. 이 블록 형태는 뿌리가 휘지 않고 전면적으로 발달하도록 도와줍니다. 측정에 따르면 깨어난 씨앗의 뿌리는 일반 씨앗보다 78% 더 큽니다. 더 큰 뿌리는 영양을 더 잘 흡수하고 가뭄에도 더 잘 견딥니다. 아미쉬의 묘목은 다른 묘종보다 성장이 훨씬 빠르다고 할 정도입니다. 이 방법은 무료이며 연간 약 $30의 묘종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10. 수확 타이밍의 과학. 아미시 속담에 너무 일찍 수확하면 맛을 잃고 너무 늦으면 크기를 잃는다고 하며 완벽한 수확 시기에 대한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수액 흐름 주기를 이해하고 있으며 이는 온도, 습도, 달의 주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가장 이상적인 수확 시점은 새벽 4시 30분부터 6시 사이로 밤새 축적된 영양이 최고조에 이릅니다. 이 시간대에 수확한 채소는 무작위 수확보다 영양이 31% 더 많습니다. 당근과 감자 같은 뿌리 채소는 오후 늦게 수확합니다. 습도가 높거나 비가 온 직후는 피합니다. 과도한 수분은 맛을 희석시키고 보관 기간을 단축시키기 때문입니다. 줄기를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 강도를 측정하는 것이 가장 좋은 판단법입니다. 숙련된 정원사는 압력의 미세한 차이를 감지해 최고의 수확 시점을 파악합니다. 아미쉬의 타이밍 감각은 너무 정확해서 그들과 아침 커피 시간을 예약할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완벽하게 수확된 채소의 씨앗은 더 큰 묘목으로 이어지며 이러한 순환은 해가 갈수록 개선됩니다. 이 방법은 무료이며 연간 약 $20의 씨앗 비용을 절감합니다. 이러한 아미시 기술은 각각이 서로를 보완하는 완전한 시스템을 형성합니다. 그들은 비범한 수확이 화학물질 없이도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필요한 것은 인내, 세심한 관찰, 그리고 자연의 과정을 존중하는 자세입니다. 여러분의 정원에서는 어떤 기술을 시도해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보세요.